예, 안녕하십니까. 다담아 꿀벌 농장입니다. 어, 이거는 저번 음, 십삼 일날 가을벌 키우는 거 들여다본 겁니다. 아, 요거는 스티로폴통, 그 다음에 십사 일날 나무통 갔는데요. 오늘은 어, 스티로폴통 십삼 일날 그 보여드렸던 거, 어, 그 이후에 어떻게 진행되었는지, 어, 그리고 중간에 그 우리 그 봉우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, 음, 제가 욕심이 많아서 그 가르짝 너머에 벌이 커서 넘치면은, 음, 그 넘어가서 지금 뭐 겨울 먹이라도 채우고 하라고 소비장을 그 두 장, 그 먹이장하고 두 장 넣어준 거, 어, 이 계절에는 그래 넣어주면은 벌이 퍼져서 안 된다고 해서 빼주라고 얘기를 하고 해서, 뭐 제가 들어보니까 음, 타당성 있는 얘기고 해서, 어, 한 사 일 전에 다 모든 그 공군에, 어, 그렇게 작업을 했는 거는 다 제거를 해 준 상태입니다. 자, 그러고 그대로 놔뒀는데요. 오늘 한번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되는지 저도 봅니다. 음, 이거는 뭐냐? 이거는 여섯, 여섯 장이 들어있네요. 어, 어, 오 명 이상은 안 남는다. 왜 이게 여섯 장이 들어있지? 어. 야는 밥도 안 틀어주고, 아이고. 음, 간혹가다 이래 보면은, 어, 이게 꿀이 많이 새어 있다고 생각되고 있는 거는 이거 중간 밸브를 잠가 놓다 보면 때로는 잊어버리고 그냥 그대로 잠가 놓는 수도 있습니다. 또 이게 좀 잠겨져 있네요. 예, 사양기 안에는, 음, 사양수가 전혀 없습니다. 자, 자, 예. 음, 이거는 개성에서 늘어진 공간이 아직 안 들어, 안 터져 나오고, 뭐, 이거는, 음, 충알이 없습니다. 이거는 그대로입니다.
예, 이거는 터져 나오는 자리에 어, 애벌레가 많이 벌써 컸네요. 곧 봉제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밑으로는 산란이 어, 다 되어 있고요. 예, 코너까지 산란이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 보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이런 각으로 봉판이 다 이루어진 거 보면, 아, 예, 산란이 알이 다 찍혀져 있습니다. 예, 터져 나온 데는 완전 각으로 음, 알이 다 찍혀져 있네요. 예, 이것도 산란이 다 해놨습니다. 아, 예, 여기까지. 요 끝은 화분이 몇 개 들어있고 끝은 없습니다. 산란이 밑으로도 산란이 다 되어 있고, 이쪽에는 군데군데 어, 화분이 조금 박혀 있네요. 예, 요 범위 안에 요 코너 구석으로는 어, 화분이 조금 박혀 있고요. 요는 산란이 없고, 별로는 다 구석까지 산란이 다 있습니다. 예, 요래는 하여튼 화분이 들어있는 쪽은 산란이 없습니다. 음, 아, 여기도 살, 화분이 조금 군데군데 많이 들어있네요. 예, 여기로는, 음, 요, 여기 이쪽에는, 어, 알이 다 찍혀 있습니다. 예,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. 예, 이거는 화분이 군데군데 들어있네요.
음, 여기는 산란이 없습니다. 이 장은. 음, 화분이 이렇게, 예, 왕은 여기 있습니다. 왕은 여기 잘 돌아다니고 있고요. 예, 지금 뿌리는 건 주정입니다. 예, 이거는 봉개된 봉판이고요. 어, 이거는 코너까지, 어, 코너, 요 코너는 지금, 어, 소방이 덜 쌓아 올려진 부위는, 음, 없고, 요 안쪽으로는 애벌레가 지금 충이 젖이 깔려 있는 게, 어, 산란, 밑으로는 산란도 되어 있고요. 어, 요거는 봉판이, 요 위로도, 어, 애벌레가 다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소방이, 가로는 소방이 덜 지어진 쪽 위에는 없습니다. 예, 이것도 밑으로도 알 다 지켜져 있고요. 어, 새소비 소방, 소방대 가쪽으로 소방이 덜 지어진 쪽은, 음, 알이 없습니다. 이것도 뭐 거의 많이 산란이 되어 있고요. 요 중간에는 산란하라고 저번에 넣어준 것 같은데 화분이 많이 차 있고 산란이 없네요. 예, 이거는 봉제된 게 덜 터져 놓은, 아, 뭐 봉제가 됐고 애벌레가 크고 있고요. 주로 화분입니다. 여기는 애벌레가 크고 있고요. 어, 알도 찍혀져 있네요, 코너에는. 이건 뭐 거의 화분장입니다. 어, 손바닥, 제 손바닥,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큽니다만은, 음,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산란거리네요.
예, 뒤에도 뭐 뒤에는 한 손바닥만 합니다. 전부 다 나머지는 화분이고, 음, 그럼 요거를 음, 요 화분 들어있는 거를 빼겠습니다. 다섯 장 이상 넣을 이유가 없었지 싶은데 왜 이렇게 넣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과한 욕심을 부렸던 것 같네요. 요거는 일단 빼고, 음, 제일 가에 있던 거, 어, 음, 산란 할 수 있는 소방이 많이 비어 있는 거, 어, 예, 터져 나오고 비어 있는 거, 이걸 안으로 넣어 주겠습니다. 이걸 안으로 해가지고, 예, 이렇게 하면은 터져 나오면서 산란하겠죠. 지금 산란을 지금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, 예, 이거는 산란이 없고 화분이 차가해서 뺀 거 벌 역시 털겠습니다. 예, 이거는 산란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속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.
예, 이 스티로폴통하고 어, 나무통하고 비교해 보려고 어, 지금 일 번 라인에 에, 양쪽으로 어, 이제 구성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계절에 산란은 보면은 제 느낌으로는 어, 스티로폴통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시, 이 계절에는 우리 그 봉우들이나 선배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, 이 계절에는 축소가 음, 여름벌이 늘어져 키우다가 아, 이 계절에 날씨도 춥고 그 아침 저녁으로 기온 음, 기후 온도 변화가 심하다 보니까 병도 많이 오고 이러니까 어, 이 시절에는 하여튼 무조건 축소가 제일 중요하다고, 축소를 해주면은 어, 병도 어, 예방이 되고 그 강한 그 강군으로 유지되면은 결국은 음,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병도 그 예방하고 어, 이겨내고 예, 할 수 있으니까 어, 강한 축소가 중요하다고 하니까 오늘 음, 음, 어제 아랫게 그 얘기 듣고 제가 한 소비장 넘어 해줬던 걸 어, 빼주고, 오늘도 어, 제가 그 생각하고 있는 거는 산란은 오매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매로 다 한다고 했는데 이거는 여섯 장이 들어있어서 또 한 장을 뺐습니다. 어, 한 장을 빼고 어, 산란 터져 나오는 봉판, 어, 산란이 알이 안 찍혀 있는 거, 지금 이, 이 계절에 하나라의 알도 소중하기 때문에 어, 제일 일 번 장에 있는 그 화분장은 못 빼고 산란이 조금 손바닥만큼 있었기 때문에, 그리고 제일 뒤쪽에 있는 거 어, 터져 나오면서 어, 산란도 하고 비어 있는 방이 많기 때문에 그걸 삼 번 장 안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축소하면서 어, 관리했습니다. 두 개 정도 봤으면 좋은데 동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음, 한 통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나무통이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.